안녕하세요, 엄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간 오후 두 시 삼십육 분이고요. 자, 정규장 마감까지는 한 시간 정도 남아있는 시점입니다. 자, 오늘 휴림 로봇은 오전장만 하더라도 위아래 변동성을 좀 강하게 만들어 가면서 또, 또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심리를 굉장히 좀 자극시키는 그런 움직임이 좀 나와 주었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어느 정도 좀 주가를 회복시켜 주면서 일 퍼센트대 상승 구간을 잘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태, 자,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사실상 계속해서 지금 최근에 좋은 흐름의 상승이 전개가 되고 있는 상황이었고, 자, 경고 종목 들어간 이후에 조금 쉬어가는 형태의 움직임이 계속해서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최근 이 휴림 로봇의 상황, 그렇죠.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고 종목 해제 기준일이다 보니까 우리가 또 그에 대한 준비를 안 해볼 수가 없겠습니다. 최근에 주가 상승 구간을 고의적으로 강하게 상승의 흐름을 가져갔었던 이 외인 쪽 자금들이 오늘 다시 좀 출회가 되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외인들은 왜 이러한 형태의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 것인지, 또 오늘 종가 기준의 이 주가 마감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다시 한번 체크를 해야 내일 경고 종목 해제가 되느냐, 아니면 이 경고 딱지를 더 며칠 더 끌고 가느냐, 그 여부까지 좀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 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확인하실 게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내일 당장 그에 따른 변동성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을 좀 준비해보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일단 오늘 전체적인 수급과 어, 매매 동향을 체크해 볼 수 있는 당일 종목별 증권사 순위를 먼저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림 로봇의 당일 종목별 증권사 순위죠. 자, 오전장 분명히 외인 쪽 자금 매도세 물량이 출회가 됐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어느 증권사인지 자, 체크가 되고 있진 않아요. 결과적으로 뭐 이런 부분도 최종 밤 열 시죠. 모든 집계가 끝나는 밤 열 시 이후에 우리가 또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면서 최근에 이 휴림 로봇의 물량을 많이 매집을 했던 외국계 주요 기관들의 매도세는 없는지 있는지 그 여부에 대한 판단이 굉장히 중요할 거고요. 당연하게도 우리 또 소통방에 참여하신 구독자님들, 저랑 오래 함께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와 관련된 내용들을 오늘 밤 열 시에 좀 정리를 해서 수급 동향 체크를 해서 일 차적으로 순차적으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 조금 늦더라도 오늘만큼은 좀 확인을 하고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 소통방에서 안내 내용 나가는 부분들을 확인하셔야지만이 또 우리 여러분들 내일장 그에 따른 준비를 미리 좀 해보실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휴림 로봇의 전체적인 이 수급의 영향력, 말 그대로 이 주가를 흔들고 있는 상승과 조정을 만들고 있는 주요 핵심 기관의 세력들부터 우리가 좀 먼저 파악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휴림 로봇이 단기적인 조정의 흐름을 만들어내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정확히 이십일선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재차 상승 구간을 완벽하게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 재차 상승 구간이 시작이 됐던 십이월 십팔일, 이 십이월 십팔일부터 현재 오늘 날짜까지 전체적인 날짜 설정을 좀 한 이후에 이 기간 동안 이 기간 동안 가장 많은 물량을 매집했던 주요 핵심 기관들의 움직임을 좀 우리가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보시면 휴림로봇 십이월 십팔일부터 오늘 날짜까지 자, 날짜 설정을 했고요. 이 기간 동안 가장 많이 물량을 매수한 순매수 증권사 순위예요. 자, 일 위 보시면 뭐 너무나 당연하나, 당연하게도 제이피모간이 상위 순매수 증권사 일 위에 지금 올라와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는 모건스탠리, 세 번째 한국투자증권, 네 번째는 또 하나의 외국계 기관인 자, 메릴린치가 자리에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이 매수 크기, 이 순매수의 크기가 가장 큰 이 제이피모간의 동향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이피모간의 최근 이 휴림 로봇을 매매했던 제이피모간의 매매 동향을 우리가 조금 더 집중적으로 확인을 해봐야 하겠습니다. 보시면 휴림로봇 제이피모간의 매매 동향이죠. 자, 이 상승이 시작됐던 시점부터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한눈에 보시기에도 역시나 매도의 흐름보단 매수의 흐름이 강력하게 작용했던 걸 좀 볼 수가 있고요. 자, 특히나 이 장대 양봉이 발생됐던 구간, 말 그대로 이 주가를 다시 한번 갭 형태로, 계단식 형태로 상승의 흐름을 가져갔던 구간에는 항상 이렇게 백만 주, 이백만 주가량의 대량 매집의 움직임이 자, 포착이 됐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어제만 하더라도 제이피모간 백만 주 넘어가는 물량을 자, 순매수했던 흔적이 자, 확인이 되고 있죠. 자, 하지만 오늘은 현재 상황 속에서 딱히 매매에 동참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오늘 경고 종목 해제 기준일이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이 상황을 보면서 대응을 하겠다. 좀 이렇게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에도 지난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이 십이월 이십구일 어, 제이피모간과 똑같이 마찬가지로 장대 양봉이 발생이 됐던 날 무려 한 백오십만 주가량 순매수로 강하게 담아가면서 그 이후로는 크게 매매에 동참하지 않고 있는 모습이에요. 사실 이때부터 경고 종목에 들어갔기 때문에 경고 종목에 들어가면 아무래도 우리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다시피 뭐 제재하는 상황들이, 사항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이런 외국계 투자 기관들, 보통 프로그램 매매를 돌리는 외국계 주요 핵심 기관들은 이렇게 경고 종목이 들어가는 시점부터 잠깐 매매를 쉬어가는 움직임의 형태가 항상 늘상 우리가 확인을 해왔기 때문에 그러한 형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결과적으로 이들이 매집했던 가격대 라인, 뭐 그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우리가 좀 살펴보게 된다라고 한다면 언제죠? 여러분들 제이피모간, 이 제이피모간이 가장 많은 물량을 담았던 핵심 자리는 칠천구백팔십 원이에요. 자, 칠천구백팔십 원부터 그 윗구간까지 물량을 담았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구천삼백팔십 원, 지금 주가 최상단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매집을 했다라는 그런 흔적이 포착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는 건 결과적으로 이 외국계 주요 기관, 이 물량을 매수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던 외국계 주요 기관은 현재 자리에서는 당장 이 exit를 할 목적이나 의도가 어떻게 된다? 보여지질 않는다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한 차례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을 가져갈 여지가 분명하다. 다만 오늘 경고 종목이 해제가 되고 그리고 그 다음 날인 내일부터 다시 한번 좋은 흐름에 수급이 유입이 되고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을 가져갈지 그 흐름을 판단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만일 오늘 종가 기준으로 경고 종목이 다시 한번 늘어진다거나 이런 상황이 생기면 외국계 주요 기관들의 매도세에 의한 단기 조정이 한 차례 더, 두 차례 더 발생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 흐름이 발생이 되면 우리는 또 이 아래 구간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조금 더 모아가면서 이 차적인 상승의 흐름을 기대값으로 가져가는 수익 극대화를 노려볼 필요가 있겠고요. 자, 결과적으로 오늘 종가 기준까지 앞으로 좀 이제 정규장 종가는 한 시간 남지 않았습니까? 그 기간까지 만약에 추가적인 상승을 발생시킨다? 그렇다면 이 고점 라인에서 우리가 저점을 공략하기 위한 현금 확보를 조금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가 이제 이 종가 기준 라인에 대해서 경고 종목의 해제가 관련된 해제 기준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자료 형태로 정리를 해왔고, 이 부분은 제가 조금 이따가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과 함께 안내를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 이전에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명확하고 정확하게 알아가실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사실상 우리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궁금한 게 뭡니까? 그죠? 이 최종 목표가요. 기본적으로 휴림로봇이 현재 지금 가지고 있는 모멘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좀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최대 고점 타점을 어느 시점에 잡아갈 것인가, 그게 가장 궁금하신 시점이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고점 부근에 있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아, 지금 자리에서는 내가 좀 매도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는가 고민을 하시다가 잘못된 자리에 매도를 하면 매매 실수로 이어지는 상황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이 빠르게 조금 가져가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우리 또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이 있지 않습니까? 소통방 참여하시면 기본적으로 지금 휴림, 휴림 로봇이 가져가고 있는, 가지고 있는 전체적인 상승 모멘텀에 대한 재료들을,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분석을 해서 지금 또 주가의 위치, 전체적인 외국계 수급의 동향의 움직임, 이러한 부분들을 판단을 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고 이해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목표가가 들어가 있는 뭐예요? 투자 자료. 음, 투자 자료를 제가 무료로 또 제공을 해드리고, 단순히 이렇게 한번 최종 목표가에 대한 투자 매매 자료만 우리 여러분들 받아가 보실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항상 말씀드리죠. 실시간 매일매일 확인하고 체크해서 현재 진행되는 과정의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실시간 제공을 해드리고 또 라이브 방송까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일단 우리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정말 실수 없는 완벽한 매매를 하기 위해서 좀 참여하시면 아마 실질적인 도움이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나은 결과물을 얻어가시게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참여하시는 방법 지금 잠깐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자, 공일공 삼구공칠 칠오일육 상단의 번호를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인 것만 좀 확인해 볼 수 있도록요.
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주주님인 것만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휴림이라고 문자 빠르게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완벽한 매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 해나가실 수 있도록 확실하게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오늘 종가 라인의 움직임의 변동성이 어떻게 나와줘야 되는가, 그리고 지금 이 상황들을 외국계 주요 핵심 기관들이 과연 이용을 할 것인가, 그게 이제 가장 우리가 집중적으로 관찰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아까도 제가 이제 잠깐 보여드렸던 이 휴림 로봇의 경고 종목 해제 기준에 따른 그런 주가 변동성 최종적으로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그 흐름을 좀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오 거래일 전 기준 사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 안 됩니다. 그 기준 가격은 이제 구천육백육십 원이고요. 자, 십오 거래일 전 칠십오 퍼센트 상승. 이 부분도 기준 가격이 만 이천백삼십 원이에요. 하지만 오늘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 이 가격까지 주가가 올라간다는 건 굉장히 좀 뭐 불가능에 가까운 상황으로 보여지는 상황이죠. 근데 가장 조심해야 될 게 바로 이거 십오 거래일 중 최고가 구천삼백팔십 원입니다. 이 기준은 무엇이 되냐? 바로 어제죠. 어제 사실상 이 휴림 로봇의 십오 거래일 중 최고가가 어제 나왔기 때문에 어제 종가가 기준이 될 거예요. 그럼 어제 종가 기준 구천삼백팔십 원. 자, 그렇다면 오늘 종가가 이 종가 구천삼백팔십 원을 자, 넘어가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 가지의 항목이 모두 다 부합이 되면 안 됩니다. 이 중에 하나라도 부합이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된다? 경고 딱지를 떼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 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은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뭐예요? 이 가격대 라인을 조금 집중적으로 보시고 오늘 마지막 종가 라인, 말 그대로 마지막 동시호가죠. 예, 정규장 십오 시 삼십 분에 만들어지는 마지막 동시호가 때 이 외인들이 프로그램 매매가 어떻게 들어오나, 매도세로 누르면서 종가 라인을 뭐요? 밑으로 만들어 놓는지, 아니면 현재 가격 라인 말 그대로 지금 아직까지는 어제 종가보다 높은 자리에 위치해 있지, 위치해 있지 않습니까? 자, 만약에 어제 종가보다 높은 자리에 위치가 된다라는 건 어 이거 경고 종목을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라는 판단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린 또 그에 따른 대응에 대한 준비를 분명히 해갈 필요가 있겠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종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오늘 열 시 모든 수급의 이런 정리가 끝나는 밤 열 시에 전체적으로 오늘 주요 핵심 기관이 어디를 매도했는지, 어느 기관 쪽에서 물량이 나왔는지, 그리고 또 어느 기관 쪽에서 물량을 매수를 했는지 그 부분을 정확하게 눈으로 확인한 이후에 최종 브리핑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최종 전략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내일 우리가 과연 이 상황 속에서 일부 물량을 매도로 가져갈지, 그렇죠. 아예, 아예 오히려 바닥 구간을 공략하는 매수로 가져갈지 그 흐름을 완벽하게 공략하기 위해서 오늘 밤 열 시까지 우리 여러분들 오늘만큼은 좀 늦게 주무시더라도 제가 이 아까 보여드렸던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는 브리핑 내용까지만 좀 확인을 해보시고 주무시는 걸 좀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전략적인 대응이 어떻게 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정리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렇게 좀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내일 또 날이 중요한 만큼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까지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라이브 방송 매일 진행하는 거긴 하지만 내일은 또 우리 휴림로봇 집중적으로 좀 살펴볼 예정이니까 이 라이브 방송을 좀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라이브 방송에서 같이 우리가 매수나 매도를 하, 해야 하는 그런 대응의 영역이 발생이 되면 빠르게 라이브 방송 시청하시면서 동시에 같이 매매를 좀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좀 실질적인 많은 도움이 되시겠죠. 자, 그런데 이제 라이브 방송 시청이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뭐 회사에 출근해서 일하기도 바쁜데 이 라이브 방송을 꼼꼼히 챙겨본다는 게 어떻죠? 쉽지 않죠. 그래서 그러신 분들도 아까 말씀드렸던 소통방에 입장을 해 계시면 실시간으로 라이브 방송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됐을 때 동시에 우리 여러분들 똑같이 잡아가실 수 있도록 소통방에서 안내 도움을 드린다라는 거예요. 빠르게 실시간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큰 도움 받아가실 수밖에 없게 되시겠죠. 그리고 가끔 이 소통방이나 라이브 방송 참여하시는 분들이 돈 받고 운영하는 것도 아닌데 혼자 하지 왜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뭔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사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좀 하나 모르시는 게 있습니다. 왜 보상도 없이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지 그 이유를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무언가를 알려주고 자, 이 조언을 해줘야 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자, 근데 그게 우리 구독자님들의 너무나 소중한 이 자산, 이 돈하고 좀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 보니까 제가 정말 한 번 확인할 거 열 번씩, 스무 번씩 확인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정말 구독자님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자, 이 세심하게 보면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혼자 매매할 때보다 굉장히 보수적으로 이 위험 리스크를 최대한 감소하면서 줄이면서 하다 보니까 저 역시 손실률이 점점 줄어들면서 이 전체 누적 수익률이 자, 계속해서 쌓이다라는 거예요. 자, 저 역시 그냥 혼자 매매를 했다면 절대 이렇게까지 수익 못 가져갔을 겁니다. 왜냐하면 저도 사람인지라 이 매매를 하다 보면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이 욕심이라는 게 생겨요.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정말 고점 타점 다 놓치고 매도 타점 다 놓치고 주가가 밀려서 자, 손실로 전환돼서 마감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더라는 거예요. 저 역시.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소통방을 운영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큰 책임감이 생기니까 저 스스로가 자연스럽게 더 열심히 더 조심스럽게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자, 정말 우리 많은 분들 주식으로 돈 벌기 어려운 진짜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자, 주린이라 차트를 볼 줄 몰라서? 아닙니다. 뭐 기업 가치 분석, 재무 분석 이런 걸 할 줄 몰라서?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런 기술적인 것들은 우리 여러분들이 자, 맘만 먹고 찾아보고 공부하면 자, 한 달, 한 달이면 다 마스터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진짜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이 내 감정과 내 욕심을 이기지 못해서 자, 이 원칙, 기준과 원칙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감정 하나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성공 투자의 갈림길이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제가 정말 우리 구독자님들께 모든 걸 무료로 마냥 다 해드리는 것 같지만 사실 이 안에서 저 또한 우리 구독자님들이 계심으로써, 우리 소통방에 참여한 우리 가족분들이 계심으로써 더 많은 것들을 얻고 있다는 거고요. 자, 수익도 혼자 할 때보다 훨씬 더 안정적으로 더 많이 벌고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소통을 하다 보면 정말 어려우신 분들한테 연락이 참 많이 옵니다. 자, 그런 분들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제가 도와드리다 보니까 우리가 다 같이 잘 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혼자 힘들고 어려운 매매하지 마시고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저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손 잡고 우리 여러분들 모든 분들 부자 되는 그날까지, 다 같이 부자 되는 그날까지 자, 이 동행해 드리겠다라고 다시 한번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항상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우리 찐팬분들, 찐 구독자님들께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이십육 년도 반드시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그 선물에 대한 내용을 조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육 년 반드시 투자해야 하는 오 대 섹터. 자, 우리 여러분들도 대충은 눈치를 좀 채고 계실 거예요. 이십오 년부터 지금 이십육 년 일월 달까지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 반도체, 에스엠알, 조선, 로봇까지 이 상승의 여파, 상승의 여지는 분명히 이어질 거라고 봅니다. 다만 이 해당 섹터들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신규 진입이 매우 어렵다라는 데 있어요. 자, 그래서 아직까지 많은 사람들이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섹터, 이십육 년 가장 빠르고 가장 강하게 치고 올라갈 유일한 섹터가 바로 우리 여러분들이 투자해야 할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유일한 섹터가 될 거예요. 자, 제가 지금 이 해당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반드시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시간 끌지 않고 바로 이 해당 섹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우주항공 관련 섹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대충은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스페이스 X, 드디어 올해 상장 추진이 공식화가 됐습니다. 아마 이 스페이스, 스페이스 X가 상장된과 동시에 이 우주항공 관련주들은 폭발적인 상승의 주가 상승률을 만들어낼 거예요. 물론 이십오 년부터 관련된 종목들이 슬금슬금 올라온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제가 작년에 이 해당 종목들 추천을 해드려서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참여하신 구독자님들 짭짤한 수익 지금까지도 보고 계시죠. 실제로 그 해당 두 종목 어떤 종목이었습니까? 바로 쎄트렉 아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스피어라는 종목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수익을 챙겨갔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 지나고 난 이후에 누가 말 못하냐, 네가 이걸 추천했다라는 증거가 어디 있냐 말씀하시는 분들 혹여나 계실 것 같아서 제가 그 증거 내용 좀 가져와 봤어요. 자, 실제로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이죠. 엄프로의 필승매매, 이 해당 소통방 제가 처음부터 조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좀 종목명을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쎄트렉 아이 좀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쎄트렉 아이 검색을 해보면, 자, 제가 최초의 추천 날짜 언제입니까? 이렇게 확인 가능하시죠? 팔월 이십칠일 날 추천을 드렸어요. 이 해당 종목 추천해드렸던 이 실질적인 내용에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면, 자, 스페이스X 관련주입니다. 최근 몇 개월 동안 삼각수렴 만들면서 자, 상승 조정 반복되는 모습 보이고 있다. 월요일 추세선 상단 저항받고 하방으로 다시 전환된 상태인데, 자, 사만 칠천 원 정도의 매수 받아보시면 확실하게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으로 보인다. 관심 종목 넣어두세요라고 안내를 해드렸어요. 실제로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지금 어떻게 됐어요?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 만들어내면서 백 퍼센트 상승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자, 이게 끝이 아닙니다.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여력, 스페이스, 스페이스X 상장과 동시에 엄청난 추가 상승을 만들어갈 종목이에요. 자, 두 번째 스피어라는 종목이 있죠. 실질적으로는 이 쎄트렉 아이처럼 구월 십칠일 날 진입가 만 원을 추천드렸고요. 자, 추천드린 이후에 단기적인 상승을 보였다가 주가가 추가적으로 밀렸습니다. 많은 분들 실망하셨는데 오히려 그 이후에 지금 어떻게 됐죠? 진입가 대비 백 퍼센트 상승 똑같이 가져갔다라는 거예요. 자, 이 스피어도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할까요? 실제로 제가 추천을 해드렸는지 안 해드렸는지 좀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이렇게 스피어, 샵 스피어를 검색을 해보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실제로 소통방에 참여하신 분들 검색이 가능합니다. 자, 구월 십칠일 날, 구월 십칠일 날짜에 추천을 드렸었고, 이 추천드렸던 내용 우리가 또 다시 한번 살펴보면, 자, 만 천 원부터 만 원까지 분할 매수로 담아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이 종목은 일 년 이상 중장기로 보셔도 굉장히 좋은 종목이고, 그만큼 중장기로 봐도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과하게 막 담지 말고 천천히 분할 매수로 접근하셔라 라고 이후에 주가가 눌릴 수 있는 상황과 여지에 대한 것도 분명히 조금 언급을 해드렸어요. 자, 단기적으로 강한 상승 짧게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짧은 수익도 괜찮아 보인다. 자, 실제로 추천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단기적으로 급등이 발생이 됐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 주가가 조금 눌렸죠. 자, 그 이후에 이 스페이스X 상장 관련 소식이 뜨면서 최근까지 엄청난 상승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예요. 해당 종목도 이 상승이 끝나지 않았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물어보실 겁니다. 아니, 다른 섹터 못지않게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이제 와서 어떤 선물이 될 수가 있겠느냐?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여기서 놓치시는 분들이 하나 있는데 스페이스 X만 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정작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건 바로 이 아르테미스 계획이다. 자, 이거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아르테미스 계획이 무엇이냐? 자, 계획한 계획 주도국, 자, 미국이고요. 기관은 미국 항공우주국, 우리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나사에서 주도하고 있는 계획입니다. 자, 이 아르테미스 계획의 협정에 서명을 한 서명국, 자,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이렇게 보이시죠?
자, 그렇다면 이 아르테미스 계획은 구체적으로 무슨 계획을 의미하냐, 뜻하냐? 이십일 세기 미국의 달 탐사 계획입니다. 달의 유인 탐사와 우주정거장 건설 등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자, 트럼프 행정부에서 재탄생할 달 탐사 계획. 자, 나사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의 우주기구와 우주 관련 민간 기업들까지 연계된 거대 국제 프로젝트라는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이 스페이스 X가 신호탄을 쏘게 될 거고요. 그 이후에 이 아르테미스 계획과 관련된 엄청난 민간 기업들의 폭발적인 주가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주주 여러분들 이십육 년 반드시 부자를 만들어 드린다라고 약속을 드린 만큼 이 해당 종목들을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 미국 나스닥 상장 기업과 한국 코스피 상장 기업 중 대장주로 치고 올라갈 기업 네 곳을 선정 완료가 끝났어요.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무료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고, 자, 그렇다면 이 해당 종목 어떻게 받아가시느냐? 자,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 절차만 좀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구공칠 칠오일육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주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해당 종목의 기업 설명 자료, 투자 전략 자료까지 완벽하게 우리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도록, 드리도록 할 거고요. 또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입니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반드시 구독, 좋아요 버튼, 힘이 나는 댓글 눌러주신 이후에, 작성하신 이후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우주라고 한 통만 보내주시면 이 해당 관련된 모든 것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반드시 이 해당 섹터에 대한 종목들 받아가셔서 이십육 년 한 해 반드시 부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